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제가 재건축과 리모델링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그 설명하는 과정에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부분이 일부 나왔습니다. 네, 조금 잘못된 내용이 있어서 오늘 수정도 할 겸 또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블로그를 그동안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유튜브는 이제 시-, 시작 단계다 보니까 많이 아직 어색한 부분, 부분도 있고, 어, 미숙한 부분들이 있는데, 예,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을 통해서 지금 그동안 있었던 내용들을 갖다가 조금씩 이렇게 설명을 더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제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환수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앞전 이제 블로그에서는 이제 재개발, 재개발, 재건축과 그리고 재개, 재건축과 리모델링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예, 좀 드렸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이 제도는 과도하게 얻은 이익에 대해서 세금으로 다시 환수를 하는 제, 제도입니다. 이천오 년에 처음 제도가 신설이 되었는데, 당시에는 이제 부동산 시장 침체기라서 이 제도가 크게 이슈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어, 제도가 유예가 되었다가 십팔 년 일월 일일, 일월 일일 다시 부활을 하게 되었, 되어서 지금 현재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면서 이 제도에 대한 관심이 많이 몰리고 있고요. 또 이제 추가적으로 최근에 이제 그 이 제도에 대해서 합헌 결정이 나왔습니다. 원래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아파트를 합법적으로 조합을 설립했고 인가를 받아서 하는 행위인데, 세금을 또 추가적으로 너무 과하게 내는 부분에 대해서 재산권 침해 관련해서 위헌 소송을 진행하였으나 최종적으로 합헌 결정이 나왔습니다. 어, 이 결정으로 인해서 좀 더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로 법정 분쟁 기간 중에 있었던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한 아파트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기준이 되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의 조합을 결성하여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했던 곳은 세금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이제 제도가 다시 재시행이 되었고 합헌 결정이 났기 때문에 예, 오랜 시간을 투자하고 분담금이라는 적지 않은 자산을 투자하였고 사업의 무산의 리스크를 안고 수익을 얻었는데 너무 세금이 과하다는 의견들이 아직도 분분하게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자, 오늘은 과연 그 세금이 얼마나 되는지 이 초과이익 산출 방식 개념과 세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른 블로그나 인터넷, 인터넷에 찾아보면 대부분 이 개념에 대한 설명들은 많은데, 세율까지 나와 있는 자료는 잘 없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예, 공유를 좀 하고자 합니다. 먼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초과이익은 사업 종료 시점의 주택가액에서 개시 시점의 주택가액을 예, 빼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정상적인 주택가격 상승분과 개발 비용은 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인 주택가격 상승분은 개시 시점 주택가액에다가 이자율이나 아니면 시군구에서 지정한 평균 주택가격 상승률을 갖다가 반영한 금액입니다. 개발 비용은 공사비와 설계 감리비, 부대 비용, 경비 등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 개발로 인해서 정상적인 주택가격 상승분보다 초과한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며, 여기에는 이자율이나 주택가격 상승분을 기준으로 합니다. 물론 공사비와 설계 감리비, 부대비용과 경비 등은 제외를 합니다. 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일 인당 평균 삼천만 원을 초과하면 각 단계별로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세금을 환수를 하는 겁니다. 오십 퍼센트는 좀 가하긴 하죠. <laughs> 예. 그럼 구체적으로 구간별 부과율과 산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 표가 사실 다른 곳에서는 잘 나와 있지 않아서 오늘 이제 보여드리고자 하는 표고요. 삼천만 원 미만은 면제, 삼천만 원 초과해서 오천만 원 이하는 삼천만 원 초과 금액에 대해서 십 퍼센트를 부과합니다. 오천만 원 초과해서 칠천만 원 이하까지는 이백만 원 더하기 오천만 원 초과 금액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칠천만 원 초과하고 구천만 원 이하의 금액에 대해서는 육백만 원 더하기 칠천만 원 초과 금액의 삼십 퍼센트, 평균 이익이 구천만 원 초과해서 일억 천만 원 이하이면 천이백만 원 더하기 구천만 원 초과 금액의 사십 퍼센트, 마지막으로 일억 천만 원을 초과하면 이천만 원 더하기 일억 천만 원 초과 금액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예, 앞에는 이제 공제금액이라고도 이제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뭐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기 어려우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금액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만약 이억의 수익이 발생하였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이억의 수익이라면 평균 정상적인 주택가격 상승분과 공사금액을 제한 금액입니다. 수익이 발생, 이억 원의 수익이 발생하였다면 이 일억 천만 원 초과 금액의 마지막 구간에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이천만 원 더하기 일억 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 즉 이억에서 일억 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은 구천만 원입니다. 이 구천만 원의 오십 퍼센트, 사천오백만 원이 되겠죠. 이천만 원 더하기 사천오백만 원, 총 육천오백만 원의 세금이 부과하게 되는 겁니다. 이억 원의 수익이 발생하였을 때 육천오백만 원, 적지는 않은 세금입니다.
어, 앞전 영상에서 리모델링과의 차이를 설명을 드렸는데 이 초과이익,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리모델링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건축이 아니고 지금 최근에 리모델링이 많이 이슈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서 사업성과 뭐 안전등급 그리고 연식 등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서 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리모델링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 것도 또 하나의 큰 이유가 되겠습니다. 어, 재건축 사업은 아파트의 연식이 삼십 년 이상, 안전등급은 D등급 이하, 그리고 용적률에 따른 사업성 문제로 진행이 되지 않는데, 않는 경우가 있는데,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아파트 연식이 십오 년 이상으로, 그리고 안전등급은 수직 증축의 경우에는 B등급, 좀 더 이제 까다롭게 보겠죠. 어, 이게 오타가 있습니다. 예, 수평 증축 같은 경우는 C등급으로 해서 이 재건축에 대해서 보다는 많이 이제 안전등급과 그리고 연식이 좀 기준이 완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재건축형 리모델링 아파트가 지금 곳곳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 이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 제도의 목적이 과도한 투기를 막고 아파트 가격을 상승을 억제시키고 또 투기를 갖다가 이제 좀 막아서 그 세금으로 환수하여 이제 공익을 위하는 것으로는 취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만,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너무 까다로운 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도시 미관을 해치고 도시 발전이나 입주민들의 주거 환경 개선, 안전적인 측면에서 좀 완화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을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배경과 그리고 부과율, 부과 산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아직은 유튜브 초기 단계라서 많이 이 말도 좀 꼬이고 어색한데요. 어, 차츰 연습해서 지금 블로그에 있는 다양한 정보들, 그리고 또 제가 알고 공부하고 있는 다양한 내용들에 대해서 어, 영상과 또 글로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관심 가지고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